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말 대비 두 번째 수업 중에서 중요한 문제들 다시 한번 음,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어, 우선은 음, 일 번부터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어, 일 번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를 사실 이렇게 풀어본 적이 많이 없어서 어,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지금 마름모라고 했잖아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인데 둘레를 물어보라고 했, 둘레를 물어봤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둘 거예요. 사실은 다 x겠죠. 다 x고, 그럼 여기를 우리가 이거를 십오 빼기 x로 놔야 되는데 어, 이 부분이 조금 쉽지 않았을 거고, 그러면 문제에서 마름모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마름모는 또 평행사변형에 속해서 평행하거든요. 평행하면 무조건 에이의 닮음이기 때문에 지금 에이디이 삼각형, 이 파란 색깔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이 주황 색깔 삼각형하고 무조건 닮았어요. 그러면 지금 조그만 파란 색깔과 주황 색깔 삼각형이 있는데 주황 색깔 삼각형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파란 색깔은 여기가 x, 여기가 십오 마이너스 x. 그러면 x 대 십이는 십오 마이너스 x 대 십오 이렇게 대응하겠죠. 그럼 x 대 십이는 십오 마이너스 x 대 십오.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고 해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넘어가면 이 번은 내심의 성질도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평행선의 성질도 이용하셔야 돼요. 선생님이랑 수업을 해보신 분들은 매, 그 내심할 때마다 말씀드렸지만 내심 문제는, 이 내심 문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어, 뻥쳐서 구십구 퍼센트고 과장법을 해서 구십 퍼센트가 뭐로 풀리냐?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다. 이 성질로 풀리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연결하면 이 각이 이렇게 이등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얘들이 억각으로 같아. 그러면은 비디랑 디아이랑 또 길이가 같고, 또 이렇게 연결하면 각의 이등분, 또 억각으로 같고 평행하니까 또 아이이랑 또 이씨랑 길이가 같아요. 자, 십오에서 구 빼면 육이기 때문에 여기 디아이가 육 센티미터, 이십에서 십일을 빼면 팔이기 때문에 여기 팔 센티미터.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그려보면 우리는 이제 비씨를 구해야 되는데 큰 삼각형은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비씨, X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작은 삼각형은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육 더하기 팔 하면 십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십오 대 구 닮음이잖아요. 음, 십오 대 구 닮음.
그럼 십오 대 구는 대응변의 길이가 닮은 비니까 삼으로 약분하면 오 대 삼이 돼. 그럼 모든 변의 길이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일 때 얘도 하나, 둘, 셋이 돼야 돼. 그럼 오 대 삼은 x 대 십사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고 푸시면 x가 삼분의 칠십이 나와요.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넘어가서 자, 삼 번에 우선 여러분이 이 삼각형을 한번 보세요. 이 삼각형을 보시면 얘는 닮았어. 닮았는데 몇 대 몇 닮음이냐? 육 대 구 닮음이야. 대응변의 길이비가 육 대 구죠. 그러면 이 대 삼이란 얘기야. 그러면 이 삼각형 에이디에프가 두 칸 차지할 때 큰 삼각형 에이비지가 세 칸 차지해야 돼. 그럼 하나, 둘, 세 칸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를 다시 생각한다면 얘가 이고 전체가 세 칸 되려면 얘가 한 칸. 그럼 x는 육 센티미터. 요거는 괜찮을 거야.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말씀드렸, 말씀했듯이 얘가 지금 어, 물론 이제 이 대 일이니까 여기도 이 대 일, 이 대 일 해서 이 삼각형 에이에프이하고 에이지씨하고도 이 대 삼 닮음이니까 이 대 삼 해서 y를 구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구하는 법도 알려드렸냐면 요렇게 있을 때는 여기가 지금 이 대 삼이죠. 육 대 구가 이 대 삼이야. 그럼 여기도 이 대 삼이 된다. 이런 것도 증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대 삼은 구 대 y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를 이용하시면 y가 이분의 이십칠이 나와요. 그래서 엑스와이 곱해주시면 아마 팔십일이 나올 거고. 자, 사 번. 어, 요거 굉장히 중요해. 어, 우리가 아까 여기서도 이게 이 대 일이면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얘도 이 대 일이고 이 대 일이다. 이건 다 아는데 여기서만 잘 안 돼. 자, 이게 우선 평행해요. 이렇게. 평행하면 얘가 지금, 어, 팔 대 육이야. 팔 대 육을 우리가 약분하면 삼, 사 대 삼이잖아요. 그러면 얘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돼야 돼. 어, 그래서 이걸 알았어. 알면 이제 이 부분을 지우고 우리가 이제 어디를 봐야 되냐. 여기도 평행하거든요. 여기도 평행한다고 생각하면 얘가 사 대 삼이면 얘도 사 대 삼이 돼야 돼. 똑같이. 그러면 사 대 삼은 팔 더하기 육 하면 십사 대 이씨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이씨 길이가 나오고, 자, 내심. 내심 문제가 또 나왔는데 내심에서는, 어, 우리가 요 각이 이등분 된다. 이거로 거의 모든 문제가 풀려요. 근데 우리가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알고 있어. 얘가 A 대 B면 얘도 A 대 B인데 지금 얘가 사 대 삼이야. 그럼 여기도 비율이 사 대 삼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가 지금 육 센티미터란 말이야. 육 센티미터.
그럼 사 대 삼이 되려면 팔 대 육이 돼야 되니까 어, 여기가 팔 센티미터다. 그래야지 지금 사 대 삼은 사 대 삼 성립하겠죠? 자, 그랬을 때 어, 우리가 지금 이씨를, 아, 이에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각이 이 등분 됐어. 그럼 몇 대 몇이야? 육 대 칠이잖아. 그럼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일 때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이란 말이야. 그럼 팔 센티미터를 여섯 개, 일곱 개, 열세 등분한 것 중에 여섯 개가 에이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자, 십육 번에서 우리가 누구를, 이, 이씨를 구해야 되는데, 자, 우선은 여기를, 여기를 없다고 생각을 해봐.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만 봐봐, 여기만. 음. 여기만 보면, 음, 거기만 본다면, 어, 여러분이 이제 이 각이 이 등분 된 게 눈에 보이실 거야. 여기가 팔 대 육이잖아. 그럼 사 대 삼은 사 대 삼. 여기가 삼 센티미터. 그래서 이제 이게 끝이야. 자, 그래서 이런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을 이제는 뭘 한 거냐? 그 다음 레벨은 얘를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을 우리가 외곽을 이 등분했다. 그럼 선생님이 뭐 그리라 그랬어? 반달 그리라 그랬죠? 어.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에이비 대 에이씨는 음, 그럼 팔 대 육은 얘도 팔 대 육이 돼야 돼. 요렇게. 어. 그래서 팔 대 육은 사실 이제 약분하면 사 대 삼이니까 사 대 삼은 얘도 비율이 사 대 삼이 돼야 돼. 근데 우리가 이제 얘를 구해야 되거든. A, 저기, 에이를, 아, 씨를. 그러면, 어, 얘도 사 대 삼이니까 칠, 여기 칠 센티미터냐. 칠 플러스 X 대 X. 어, 여기 칠 플러스 X 대 X. 이렇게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같다라고 계산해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칠 번도 생각보다 많이 틀렸는데 우리가 어, 비에프 길이를 물어봤어. 그랬을 때 여기에 평행선을 긋는 거 아직 연습이 덜 돼 있죠? 그러면은 이 빨간 색깔 삼각형 여기를 A-라고 하면 A 에이와 이비에프가 합동이야. 막꼭지각 같고 억각 같으니까 에이에스의 합동이면 비에프가 X면 내가 그은 선도 길이가 X겠죠? 자, 그런데 이, 이번엔 닮음이야. 우리가 닮음 단원 배우고 있으니까 이 디에이 에이 삼각형과 디에프씨 삼각형은 여기가 이 등분 됐기 때문에 이런 삼각형과 이런 삼각형이니까 일 대 이 닮음이죠. 여기도 일 대 밑변도 이가 돼야 되니까 X니까 여기가 이엑스가 돼요. 그럼 뭐야? 삼 엑스가 십팔 센티미터니까 X는 육 센티미터겠죠. 얘도 육 센티미터, 얘도 육 센티미터. 우리가 알고 싶은 비에프 육 센티미터 나오고, 자, 지금 여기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여러분 눈에 뭐가 보여야 되냐? 어, 여기 모래시계 형태가 보이셔야 돼. 그러면 십이 대 십팔 닮음, 육으로 약분하면 이 대 삼 닮음이야. 얘만 이 대 삼이 아니라 얘도 대응하는 게 모두 이 대 삼이 돼야 되거든. 그럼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물론 얘도 이 대 삼이고 얘도 이 대 삼이야. 뭐 어디를 선택해도 상관은 없으나 역삼각형보다는 뭐 이렇게 똑바로 있는 삼각형이 훨씬 낫기 때문에 요 삼각형을 이용할게요. 자, 요 삼각형이 두 칸 차지할 때 전체 큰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이 대 오 닮음이죠. 그 여기도 이 대 오 닮음이 돼야 되니까 여기도 이 대 오가 돼야 돼. 그럼 이 대 오는 이, 오 대 십팔 이렇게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해서 이, 오 길이 구하실 수 있고, 자, 선생님이 가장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제인데 씨에프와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여라. 씨에프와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여라. 요거 두 개를 구하는 건데 여러분 눈에 우선 이 모래시계 형태가 눕혀져 있는 리본 모양이 보이셔야 돼. 사 대 육이니까 약분함, 아, 사, 팔 대 육이니까 약분하면 사 대 삼이 될 거야. 그럼 모든 변의 길이가 사 대 삼이 돼야 되니까 얘가 네 칸 차지할 때 얘는 세 칸이다. 자, 요렇게 하면서 나비 모양에서 얻어낼 수 있는 건 다 끝났어요. 어, 이제 필요가 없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또 뭘 봐야 되냐? 얘네가 평행해. 평행하면 물론 이제 이렇게 평행할 때 여기가 삼 대 이면 삼 대 이다. 근데 얘가 누워 있어도 사 대 삼이면 여기도 사 대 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러면 십이 센티미터를 일곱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개를 차지하고 있잖아. 그 에프씨가. 그래서 에프씨 구할 수 있어. 어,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아이고, 지워버렸네. 여기가 아까 사 대 삼이었죠? 어. 자, 이제 여러분 어디를 보면 되냐? 어. 자, 여기 색칠하는 주황색과 전체 삼각형이 닮았다. A의 닮음인데, 요 색칠한 주황 색깔이 네 칸 차지할 때 전체 큰 거는 일곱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우리가 심리적으로 사 대 삼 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사 대 삼 말이 안 돼. 사 대 칠이야. 부분 대 전체 사 대 칠. 이 부분이 힘들거든요. 여기도 그러면 사 대 칠이 돼야 돼. 그러면 사 대 칠은 이 에프 대 육 해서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해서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면 되겠죠. 집에서 여러 번 보고 공부해 오세요.